요즘 유튜브에 보면 건강에 좋은 운동 영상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걸 따라 하셔서 혹시 좋아지셨나요? 예를 들면 허리에 좋다고 하는 운동 영상인데 며칠 뒤에 보면 그 운동 동작이 허리 디스크 환자가 하면 안 되는 운동 영상으로 올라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 내가 저번에 따라했던 운동 동작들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 그럼 이건 뭐지? 잘못된 건가? 뭐가 맞는 거지? 이러면서 혼란이 오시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 허리에 좋다고 하는 이 운동이 잘못된 운동일까요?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아닙니다. 각자가 가지고 있는 질환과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디스크가 아니고 허리 근육에 경직이 오거나 뭉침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좋은 운동이고요. 단 디스크 환자에겐 좋지 않은 운동 동작일 겁니다. 그래서 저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내린 결론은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스스로 내 자신이 몸이 어떤지 판단이 되게끔 만들어 드리자 라는 게 저의 결론입니다. 예를 들면 팔을 옆으로 들어보세요. 근데 팔을 옆으로 들 때 아프면 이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라는 식으로요. 좀 더 디테일하게 가이드를 드릴 예정이고요. 아우, 난 모르겠어. 그냥 너가 알려줘 라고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저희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링크를 남겨놨으니까요. 확인하시고 클릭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떤 운동을 할 거냐면요. 어깨 동작을 한번 확인해 볼 거고요. 어깨의 근육과 내 상태에 따라서 따라할 수 있는 운동 세 가지를 준비해 왔습니다. 어깨 운동을 말씀드리면 회전근개라는 근육을 빼먹을 수가 없는데요. 회전근개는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극상근, 견갑하근, 그리고 극하근과 소원근, 이렇게 네 가지 근육이 모여있는 걸 회전근개라고 하는데요. 앞에서 본 것처럼 극상근과 극하근, 소원근, 견갑하근 이 네 가지 근육을 하나씩 테스트 해볼 건데요. 테스트하기 전에 어깨를 먼저 돌려보거나 움직여 봅니다. 어깨를 먼저 돌려보거나 움직여 보는데 어? 돌릴 때 좀 통증이 있어요. 위로 올리거나 할 때 좀 통증이 있는데, 자, 극상근에 문제가 있을 때를 먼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동그란 어깨의 동그란 부분에 손가락 두 개를 놓고 살짝 위로 올려줍니다. 올려주는 건 내 몸쪽으로 올려주는 거예요. 몸쪽으로 살짝 올려줬을 때 이 상태에서 움직여 봅니다. 움직여 봤을 때 어? 아까보다 통증이 줄었네? 줄었다면 지금 여러분은 극상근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극상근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극상근 운동을 하시면 되고요. 어? 저는 혼자 하려는데 어떻게 하죠? 혼자 하셔도 돼요. 이쪽 어깨가 아프시다면 반대쪽 손으로 극상근 쪽 어깨를 잡고 위로 올려줍니다. 위로 올려주고 움직여봐요. 움직여봤을 때 통증이 줄어. 그러면 극상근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번엔 견갑하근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동그란 부분 손가락 두 개를 잡고요. 살짝 눌러주고 그리고 안쪽으로 밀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움직여봐요. 어? 괜찮네. 그러면 여러분은 견갑하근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견갑하근 여기 눌렀는데 여전히 아파. 그럼 견갑하근이 아니고 다른 곳에 문제가 있는 거기 때문에 천천히 따라오시면 되세요. 이것도 혼자 할 수 있습니다. 쓰지 않는 팔로 자, 아픈 쪽 어깨에 견봉 쪽을 손가락으로 잡아줍니다. 앞쪽 어깨를 잡아준 상태에서 누르고 안쪽으로 당겨주세요. 너무 세게 안 하셔도 돼요. 그 상태에서 어깨를 움직여 봅니다.
통증이 사라지거나 통증이 약해진다면 견갑하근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견갑하근 운동 조금 이따 알려드릴 거예요. 다음으로는 극하근과 소원근입니다. 아까 자료화면에서 보듯이 극하근과 소원근은 둘이 짝꿍이고요. 똑같이 어깨 쪽 볼록 튀어나온 곳을 잡아주고요. 그리고 밀어주고 안쪽으로 당겨줍니다. 이 상태에서 어깨를 돌려보는 거예요. 어깨 돌려봤을 때 통증이 사라진다 혹은 약해진다. 그러면 소원근과 극하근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어, 이 단어 너무 어려운데 몰라도 돼요. 내가 움직여보고 만져봤는데 여기에 약해졌어. 그러면 이 운동 제가 따라하는 방법들 다 알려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잘 따라오시면 되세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 스스로 할 수 있어요. 쓰지 않는 팔 올려주고요. 그렇죠? 여기를 잡아주고 뒤로 밀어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깨를 움직여봤을 때 통증이 사라지거나 줄어들었다. 그러면 극하근과 소원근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네 가지 근육 테스트를 다 한번 해봤고요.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운동을 할 때 준비물은 이 세라밴드입니다. 밴드가 있으시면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없으시면 다이소를 가시거나, 다이소의 물건은 조금 고무 냄새가 나요. 그냥 나는 좀 기분 좋게 운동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제가 링크 달아놨으니까 그거 확인하시고 거기서 구매하시면 되세요. 첫 번째 세팅입니다. 밴드를 손잡이를 잡아줄 거예요. 손잡이를 만들어 줄 건데, 만들어 줄 때 가볍게 그냥 묶어주고요. 한번 묶어주고 한번 또 묶어줄 겁니다. 그냥 두 번, 너무 세게 묶으면 풀기 어려우니까 이렇게 해서 이 고리를 만들어서 손잡이를 만들 거고요. 먼저 소원근과 극하근 잡아줄 건데, 소원근과 극하근은 요쪽, 요쪽 어깨 쪽에서도 요 뒤쪽입니다. 자, 바깥쪽으로 외회전 운동할 때 이 근육이 많이 쓰여져요. 한 번 더 바깥쪽으로 외회전할 때. 그래서 우리는 외회전 운동, 극하근과 소원근만 단련하는 운동을 좀 할 겁니다. 일단 처음 세팅입니다. 니은자로 만들어 줄 거고요. 니은자로 만든 상태에서 이 팔꿈치로 제 손을 살짝 밀 거예요. 살짝. 오케이. 살짝 밀면 어떤 느낌이 오냐면 겨드랑이 쪽에 힘이 약간 들어오는 게 느껴질 겁니다. 다른 근육들은 힘 쓰면 안 돼요. 제가 요거 하지 않고 그냥 당기면, 당겨버리면 팔에 여기 삼각근을 쓰기도 하고 전거근을 많이 쓰기도 하고 승모근을 많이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근육이 큰 근육들의 개입을 막을 거예요. 큰 근육들의 개입을 막으려면 살짝 바깥쪽으로 팔꿈치를 밀어주세요. 살짝. 그렇죠. 겨드랑이 안쪽에만 힘이 약간 들어오실 거고요. 그 상태에서 손은 이렇게 모아주시고 이렇게. 네. 이 상태에서 밀 건데요. 안쪽으로 약간 모아주시고 손가락 두 개로 네 번째, 다섯 번째 마디를 잡아줄 겁니다. 그리고 살짝 밀어볼게요. 오케이. 쭉 더 밀어보세요. 오케이. 여기서 천천히 돌아갈 건데, 돌아갈 때 그냥 훅 돌아가는 게 아니라 천천히 밀면서 돌아갈 겁니다. 그렇죠. 오케이. 더 돌아가고요. 쭉 더 밀어볼까요? 오케이. 좋아요. 밀어보고 다시 한번 또 밀어보고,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십 회 정도 반복을 할 건데, 저희는 밴드가 없을 때를 지금 설명드린 건데 밴드가 있는 경우 보여드릴게요. 밴드 잡아주고요. 그래서 팔꿈치로 잡아서 살짝 밀어주시고 겨드랑이 쪽에 약간 힘이 들어오고 나머지 힘이 들어오면 안 돼요. 그 상태에서 외회전 운동 당겨 볼 겁니다. 쭉 당겨 볼까요? 그렇죠. 좋아요. 놓고 놓을 때도 천천히 당겨오는 힘을 계속 가져옵니다. 둘, 음, 셋. 이때 주의할 점은 손목이 꺾이면 안 돼요. 손목은 그대로 고정시켜주고 팔꿈치에 힘 빠지지 않고 겨드랑이 안쪽에 힘이 약간 들어온 상태에서 쭉 당겨줘야 되고요. 아까 소원근과 극하근 위치 아시죠? 어깨 쭉지 뒤쪽 느낌이 근육이 살짝 당김이 오신다면 제대로 운동하고 계신 겁니다. 왼손으로 팔꿈치 잡아주셔서 팔꿈치 약간 밀어주고, 그렇죠. 자, 그 상태에서 당겨 볼게요. 오케이, 좋습니다. 하나, 둘, 좋아요. 셋. 자, 팔꿈치와 내 옆구리와의 그 거리는 약 손가락 두세 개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겨드랑이 안쪽에 약간의 힘이 들어오는 느낌 든 상태에서 계속 당겨주시면 좋아요. 밴드를 이용하면 저항 운동을 어, 일괄적으로 줄 수 있기 때문에 운동 효과가 조금 더 좋습니다. 한 번 더 마지막입니다. 오케이. 하나, 너무 잘하고 계세요. 자, 이 운동의 특징은 아, 운동을 하고 있는 건가? 하는데 운동이 되고 있는 게 특징이에요. 다른 근육의 개입을 모두 막고 소원근과 극하근 이 두 가지 근육만 사용하려고 노력하는 거기 때문에 운동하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덜 하실 겁니다. 재활 운동이니까요. 다음으로 견갑하근 운동인데요. 견갑하근은 이 앞쪽에 이렇게 해서 근육이 당겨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 근육이 좀 단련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똑같습니다. 밴드가 없는데 운동을 하고 싶다. 밴드 없이 운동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세팅은 똑같아요. 팔 니은자 만들어 주시고, 자, 왼손으로 팔꿈치 잡아주시고 팔꿈치를 살짝 밀어주면 겨드랑이 안쪽에 약간 힘이 들어오는 게 느껴질 거예요. 이 상태 유지한 상태에서 팔꿈치 잡고 있는 손을 빼줍니다.
그리고 아까 잡았던 팔꿈치 잡고 있던 손으로 손가락 두 개를 만들어서 네 번째, 다섯 번째 마디 쪽에다가 손가락을 대줘요. 그리고 안쪽으로 미는 힘을 가했을 때 손가락으로 저항을 주는 겁니다. 쭉 갈 때 그렇죠. 저항 주시고 천천히 올 때도 천천히 밀면서, 그럼 이 밴드가 없어도 밴드로 당기는 효과가 날 거예요. 천천히 밀어주고 돌아갈 때 힘없이 돌아가는 게 아니라 저항감을 가지고 천천히 돌아가는 거예요. 내 스스로 혼자 할 수도 있지만 누군가가 저항을 만들어줘도 좋습니다. 이 인 일 조로 운동해도 좋은 운동이에요. 자, 니은자로 팔을 만들어주고요. 그 상태에서 팔꿈치 잡아주시고 살짝 밀어줄 거예요. 그럼 겨드랑이 안쪽에 여기 부분이 약간 힘이 들어옵니다. 그 상태에서 똑같이 여기 잡고요. 이 밴드로 문고리에다 걸어주시고 그 상태에서 당겨 볼게요. 이거 내회전 운동이에요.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겨드랑이 위쪽 부분이 당기는 느낌이 나시면 잘하고 있는 겁니다. 속도는 너무 빠르지 않게 내 몸의 움직임을 서서히 느끼시면서 운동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빠르게 쉼없이 바로 가보겠습니다. 네, 손목 고정시켜 주시고요. 잘하고 있습니다. 극상근 운동입니다. 극상근 운동은 자, 선서 주먹 쥐시고 주먹 쥔 상태에서 약간 앞쪽으로 사십오 도도 아니고 약 삼십 도 정도 잡아주고요. 와인잔 목을 잡고 있는 느낌으로 잡아주고 완전 세우는 것도 아니고 살짝 삼십오 도 이 상태에서 팔을 들어줍니다. 그리고 팔꿈치로 주먹을 다시 가지고 오는 느낌으로 때려놓고 올려놓고 내려놓고, 자, 삼십 번 정도 할 거예요. 올려보고 내려보고 올려보고 내려보고. 그러면 여기 극상근 쪽 그 라인에 힘이 들어오는 게 조금씩 느껴지거든요. 이 상태를 진행 한번 해볼게요. 스물다섯 개 정도 넘어가면서부터 약간 뻐근해지는 느낌이 좀 드실 거예요. 그 느낌이 들면 좋은 겁니다. 두 번째, 자, 이번에는 선생님 똑같이 선서 놓고요. 주먹 쥐고요. 약간 삼십오 도. 그리고 살짝 올려주고 팔꿈치를 다 피는 것도 아니고 다 구부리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이 정도 하고 돌려 돌아오고 쭉, 그렇죠. 돌아오고 쭉 돌아오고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가볼게요. 오케이, 좋아요. 음, 주먹 좀 더 말아줘도 돼요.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지금 딱 여기만 힘이 들어와요. 이쪽 안쪽만 힘이 들어온 상태에 딱 좋습니다. 오케이. 좀 더 빠르게 하셔도 돼요. 네. 오케이. 익숙해지면 여기만, 다른 근육들은 힘이 전혀 안 들어가고 있어요. 대흉근 쪽이나 뒤에 전거근 쪽이나 승모근 쪽에 힘이 많이 안 들어가고 있어요. 아예 안 들어갈 수는 없지만 거의 안 쓰고 있어요. 좋습니다. 좋아요. 점점 뻐근해지죠? 스물다섯 개 정도 넘어가면 뻐근해지는 게 정상입니다. 다시 한번 주먹 말아주시고, 그렇죠. 선서. 사십오 도 좀 안 되게 해놓고 뻗었다가 돌아오기를 삼십 번만 반복해 보겠습니다. 좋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음, 오케이, 이렇게 다 피는 것도 아니고 구부리는 것도 아니고 애매한 동작이에요.
이렇게 다 피는 것도 아니고 다 구부리는 것도 아니고 좋습니다. 사십오 도보다 조금 더 낮은 각도. 그러면 이 안쪽에, 이쪽에 힘이 많이 들어옵니다. 오, 힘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는 힘이 없어요. 말랑말랑해요. 여긴 딱딱합니다. 이제 여러분은 무작정 따라 하시는 운동 방법이 아니라 나에게 맞는 운동 방법을 알게 되셨습니다. 이 운동은 사실요, 재활 유튜버 피카토님에게 배운 운동 방법이에요. 재활 운동을 하고 싶으신데 제가 있는 곳이 시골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한 시간 넘게 옆에 뭐 대전이라든지 천안이라든지 멀리 차를 타고 재활 운동을 받아 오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다 보니, 아, 회원님들이 직접 가시는 게 아니라 내가 배워와서 회원님들께 알려드려야겠다 라고 해서 어, 그런 사명감을 갖고 배우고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시는 분들마다 상황과 아픈 부위가 다르다 보니까 수험생보다 더 공부를 열심히 하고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언제든 아프시고 불편하신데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도와드릴 테니까요. 편하게 댓글 남겨주셔도 좋고요. 댓글 남겨주시는 게 어려우시다면 고정 댓글에 제가 남겨둔 댓글을 클릭하셔서 도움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아픔 없는 하루를 선물하세요.